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16장 요절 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유대인들이 나와서 주님께 당신이 하늘로서 온 표적이 뭐요? 이렇게 도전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 속에도 천국이 들어있습니다. 주님 말씀은 그만큼 귀중한 거예요. 사람들이 자꾸 뭐 하나님 보여달라, 천국이 있으면 뭐 보여달라 그러는데 그 악하고 음란한 마음, 더러운 마음에서 그런 그 의심이 나오고 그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이지, 선하고 순결한 마음을 갖게 되면은 저절로 그 선하고 순결한 마음에 하나님이 보이고 천국이 보이고 예수님이 나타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 아멘이죠. 근데 그 선하고 순결한 마음을 또 갖게 하는 것은 또 예수님뿐이다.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그 사람이 선하게 되고 비로소 깨끗하게 된다. 아멘이죠. 마음이 깨끗한 자가 복이 있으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하나님을 볼 것이다. 그랬는데요. 그래서 이 예수님 말씀이 다 천국의 비밀인데 이 말씀도 우리가 정말로 골백번 깊이 깊이 생각하고 마음에 새기고 자꾸 뭐 하나님 뭐 이런저런 뭐 보여주세요 뭐 그 요구하는 거는 악하고 음란한 더러운 마음이다. 그 막 우리 전도할 때 사람들이 막 그렇게 요구하면은 딱 한마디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악하고 더러운 음란한 마음에서 그런 의심과 표적을 구하지만은 당신이 만약에 정말로 성령을 받아서 선하고 순결한 마음이 되면은 저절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뵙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고 천국이 있음을 생생히 알게 된다. 마음이 깨끗한 자가 복이 있으니 하나님을 볼 것이다. 아멘이죠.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셔서 이제 제자들에게 야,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제자들이 엘리야라고도 하고 뭐 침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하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그럴 때 이제 베드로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할 때 베드로가 탁 나서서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정말로 100% 해답을 정답을 딱 맞췄어요. 그 주님이 그 기뻐하셔가지고 베드로에게 세 가지 축복의 말씀하시는데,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이것을 네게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인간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다. 하나님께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영이 네게 임해서 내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천국의 문이요 천국의 열쇠요 천국의 비밀인 것을 깨닫게 하셨구나.
그리스도라는 건 인간을 구원해서 천국으로 옮기는 분을 얘기하거든요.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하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이죠. 동시에 메시아인 거죠. 그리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가지 축복을 뭐라고 했어요? 첫째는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내가 알기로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이 아니 아버지의 영이다. 성령이 오셔야 이것을 그 주님을 깨닫고 주님이 천국인 것을 깨닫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이 천국인 것을 깨닫죠. 아직도 주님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지 모르고 주님이 천국인 걸 모르고 그 신앙생활 한다면 이건 성령을 제대로 못 받은 거예요. 그런 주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복이 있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 바요나 시몬, 이 반석 위에, 반석은 흔들리지 않는 거잖아요. 진리가 반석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개혁교회에서 이 반석이라는 베드로 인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의 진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진리 위에 교회가 선다는 그런 그 말씀으로 해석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베드로가 반석이라는 뜻이긴 한데 그렇지만은 베드로가 뭐 얼마나 많이 흔들렸습니까? 그 16장 후반부에서도 금방 사탄이 <laughs> 돼버리잖아요. 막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막 물고기나 잡으러 가고, 베드로가 또 그 로마에서 막 사역을 하다가 막 너무 힘드니까 도망 나오다가 그 주님이 오시는 걸 보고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너가 그 도망가니 이제 내가 로마에 다시 들어가서 십자가를 져야 되겠다. 그랬을 때 거기서 이제 베드로가 회개하고 다시 로마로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 이 흔들흔들하는 베드로, 이름만 반석이지 뭐 여전히 흔들흔들하는 거죠. 그런 그 베드로 위에 교회가 서는 게 아니고 흔들리지 않는 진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진리 위에 주님의 모든 말씀이 또 진리요 반석이다. 아멘이죠. 그 위에 주님 말씀 위에 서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주님 말씀 밖에 나가니까 흔들흔들하고 휘청휘청하는 것이죠. 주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사람, 주님 말씀이 전중보화, 밭에 감추인 보화, 천국의 그 열쇠 이것을 깨닫는 사람, 이 사람은 늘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주님 말씀 붙잡고 주님 말씀대로 살면서 정말로 천국을 앞당겨 살게 되고 천국에 넉넉히 가게 된다. 아멘이죠. 그래서 이제 주님이 또 이제 베드로를 축복하죠. 야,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니 너가 땅에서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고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다.
아, 천국 열쇠를 베드로가 받았다 그래가지고 이제 속설로 천국의 수문장이 베드로라는 거 아니에요. 베드로가 천국 수문장으로 앉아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오면 너는 천국이 너는 지옥이다, 염라대왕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천국 열쇠, 주님 말씀을, 진리를, 천국의 비밀을 너에게 전부 가르쳐 줄 것이다. 천국의 열쇠로 사람들의 마음을 열면은 풀면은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laughs> 그 천국의 말씀, 내 말로, 진리의 말씀으로, 이 열쇠로 사람들의 마음을 못 풀면 <laughs> 천국에서도 못 풀 것이다. 뭐 이런 말씀 아닐까요? 그래서 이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교회에서 예수님 말씀을 사람들에게 선포해서 예수님 말씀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고 사람들 마음을 다 용서하고 깨끗게 하고 다 풀어주고, 그래서 천국에서 풀리는 거죠. 아멘이죠. 천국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거죠. 정말로 교회에서 제대로 예수님 말씀을 사람들 마음속에 심어주고 예수님 말씀 속에 살도록 해줘서 정말로 그 마음에 천국이 임하고 천국을 나눠주면서 천국을 위해 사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결론적으로 예수님 말씀은 모두 다 이 천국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자꾸 생각하면, 아, 처음부터 뭐라고 그랬어요? 마태복음 1장부터 그 요절 말씀들은 다 천국 말씀이에요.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있는 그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죄에서 구원한다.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는 하나님 함께 계시다함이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죄가 다 용서되는 것이죠. 아멘이죠. 우리 죄가 깨끗이 용서되고 임마누엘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천국을 앞당겨 사는 거예요. 그럼 천국을 나눠주면서 사는 삶이 얼마나 귀한 천국의 대사로서의 성도의 삶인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 말씀이 막 그 풍성히 구구단처럼 생생하게 <laughs> 확실하게 막 그 넘쳐나야 되는 겁니다. 이거를 교회에서 해야죠. 이 유튜브를 보는 성도님들도 다른 거 자꾸 하시지 말고 이 예수님 말씀, 제가 이제 이렇게 저렇게 정리한 그 예수님 말씀, 천국 말씀, 요절 말씀을 골백번 어떻게 내 마음에 새겨가지고 그 속에 살 것인가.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라. 그래야 이 모든 걸 너희 더하시라겠다고. 그 작업을 먼저 하면은, 하나님 나라 의를 먼저 구하면은 땅의 일은 걱정할 거 없습니다. 사람들이 마귀가 자꾸 우리를 흔들어 놓고 혼란하게 하니까, 아, 그래도 세상 일 위해 살아야지 뭐 이러면서 예수님 말씀 제쳐놓고, 심지어는 막 그 교회도 그 자꾸 뭐 세상 사람들 그 비슷하게 너희 교회 사람들도 축복받아야 되죠 뭐 이러면서 예수님 말씀 제쳐놓고 막 복받기 위해서 막 이것저것 합시다 그러는데, no.
예수님 말씀이 복의 복이에요. 아멘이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예수님 말씀이 복 중에 복이다. 아멘. 복 중에 복 받으면 다른 건 다 저절로 다른 복은 저절로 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님이 근데 이제 내가 십자가를 질 것이다. 그걸 드디어 말씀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베드로가 아, 주님 죽으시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내가 주님 안 돌아가시게 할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주님이 야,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하나님의 일, 내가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인간들의 죄를 대신 담당할 것을 내가 해야 된다. 그랬으면 아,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걸 깊이 깨닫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겸손이 나왔어야 되는데 베드로가 인간적으로 우쭐해가지고 아, 절대로 스승님 그렇게 안 되도록 제가 막겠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아, 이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이죠. 아, 요절 중에 요절 말씀. 아, 천국의 열쇠인 말씀. 아, 그 열쇠 중에 열쇠인 말씀이랄까요? 누구든지 나를 따르면 나를 따라서 천국을 누리고 천국에 들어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이게 자기 부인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self denial이 돼야 되는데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자기 부인이 안 되면은 늘 자기 생각이 앞서는 거야. 자기 생각이라는 게 뭐예요? 마귀 생각입니다. 마귀가 어릴 때부터 야, 이것저것 좋은 거, 땅에 좋은 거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채우면서 살아라. 이게 마귀가 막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세뇌하고 중독시켜 놨거든요. 그걸 부인하지 않고 천국이 믿어지고 천국을 누리겠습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절대로 자기 생각을 부인하는 거죠. 자기를 부인한다, 뭐 자기 생각을 부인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을 부인한다고 그냥 부인이 되는가요? 예수님 말씀이 막 풍성히 충만히 확실히 거할 때 자기 부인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아멘이죠. 아, 누군가 자기를 부인하고, 그래서 예수님 말씀 지금 마태복음 1장부터 요절 말씀을 16장까지 정리하잖아요. 이 요절 말씀은 거의 여러분 정말로 막 착착착착 구단처럼 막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깊이 깊이 막 풍성히 새기고 그 말씀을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그 속에 있는 천국을 체험하고 그 순종하는 가운데, 아, 누가 뭐 왼뺨 오른뺨 둘러대고 원수도 사랑하고 뭐 여자를 보면 나쁜 마음 품지 않도록 하고 품게 되면 눈을 빼 <laughs> 눈을 감든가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이죠.
그리고 마음이 깨끗한 자가 복이 있으니 하나님을 뵐 것이다. 아멘이죠. 이런 그 주님 말씀이 막 생생히 살아 역사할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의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이 자기 부인 된 사람이죠. 예수님 말씀 외에는 자기 부인이 안 됩니다. 아멘이죠. 구약 말씀 가지고는 자기 부인보다는 오히려 자기가 세져요. 야, 나도 아브라함처럼 복 받아야지, 다윗처럼 복 받아야지. 이 구약 말씀은 예수님 말씀의 1000분의 1 가치밖에 없어요. 10,000분의 1 가치밖에 없어요. 자꾸 구약 보면 안 돼요. 그 구약 말씀 참고로, 아, 이리 이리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예언하시고 약속하시고, 아, 이리 이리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되었구나. 아멘이죠. 자기 부인이 돼야 돼요. 예수님 말씀으로만 자기 부인이 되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들 것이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또 십자가를 지는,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이죠. 우리가 기도 말씀, 예수님 말씀 막 그 성령 충만 통해서 천국이 누려지면은, 체험되면 그 천국을 나눠주기 위해서 또 십자가를 조금씩 지어야 돼요. 아멘이죠. 그럴 때 천국이 배가 되고 막 계속 배가 되고 막 10배가 되고 100배가 되고 1000배가 되는 그런 그 놀라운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거죠. 십자가를 져야 돼요. 조금씩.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 너희는 내게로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 짐을 지고 내 멍에를 메고 나를 따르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 그랬는데, 이 전도하는 일이 그렇게 또 뭐 그 어려운 일이 아닌 거예요. 자꾸 뭐 그 예수님 말씀을 먼저 마음속에 막 새겼더니, 아, 이런 놀라운 그 천국의 기쁨이 체험되고 이런 좋은 일이 일어나더라. 아멘이죠. 제가요, 이 작업을 시작한 게 딱 예수님 믿게 돼가지고 요한복음을 딱 읽어가는데, 요한복음 15장 7절에 뭐 너희가 내 안에 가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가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래야만 이루리라 그랬더라고요. 아, 이거 맞는 말씀 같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부터 막 그 신구약 말씀, 막 그 구약 뭐 한 뭐 300구절, 신약 700구절 막 이렇게 막 암기장하면서 외웠는데, 그러면서 막 그 예수님 말씀을 막 좋아하면서 예수님 말씀을 구구단처럼 막 외우면서, 와, 예수님 저를 기뻐하시고 저 땅의 일도 형통케 하신 건 체험이 있기 때문에 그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이 유튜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게 요한복음 16장 결론입니다. 인자가 다시 올 것이다. 그런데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다시 올 것이다. 근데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받게 될 것이다. 분명히 이 마태복음 16장 마지막 절에서 주님께서 행위 심판을 얘기하셨잖아요.
계시록 22장에서 일한 대로 상을 받을 것이다. 분명히 주님께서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긴 하지만은 또 그 상급은 행함에 따라. 그래서 우리가 관념적으로 믿고 뭐 입으로 그 말하는 거 가지고 이거 안 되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나를 주니까 마음은 멀다 그러는데 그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 마음이 정말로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지고 그 자꾸 행동으로 진짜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행동으로 그 모든 걸 나타내야 되는 것이죠. 그리할 때 그 상급이 날마다 주어지는 거 아닐까요? 날마다 우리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우리 각 사람 마음에 날마다 찾아오시고, 아멘이죠. 그리고 야, 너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에게 성령 충만을 배가시켜주마. 이러한 그 축복이 날마다 체험되도록 그 실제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행동해야 됩니다. 이러는 가운데 놀라운 그 행동하는 신앙 가운데 정말로 생생한 그 천국의 임재, 천국 체험, 생생한 신앙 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에게를 예수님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